근데 무슨 놀이기구길래?
그냥 슬라임 블럭 띠디디디 하는 거 있잖아. 유튜브에서 자주 보이는 거.
또 그런 거 본 적이 없는데? 뭐지?
젠장 대도원이야.
슝.
잠깐만.
저거야?
아, 가져와, 가져와봐. 따라와봐 이제. 저기 맨 위로 와. 높이 저거.
그러니까 저거.
나 따라와. 아, 됐다. <laughs>
아, 기합으로 안 되냐? <laughs> 기합, 기합으로 안 되네? 아,
야!
아씨, 까비? 아깝숑.
개새끼야.
아니, 위험하네, 놀이기구가. <laughs>
도나 좆됐거든?
예? 잠깐만, 뭐야?
나 좆됐거든?
저, 저, 네? 잠깐만.
도나. 개새끼야!
어떻게 된 거니, 혹시?
씨발, 니가 내 모든 템플릿을 맞췄어.
이거야? 이게 무슨 일이지?
봤어?
뭐 좋은 게 좋은 거지. 박수?
씨발, 내 티엔티 일곱 셋.
박수!
야.
어디 박수라미.
야, 화공 봐봐.
응, 어, 해봐.
아, 원래 템플릿을 들어봐, 템플릿을. 갑자기 학원에서 무라사키가 딱 떠오른 거야.
어.
그래서 딱 이제 생각했던 게, 이 새끼? 아, 이거 아니다. 하고 이제 아래에 티엔티가 딱 기다리고 있어. 개새끼야.
아, 아,
그 다음에 딱 이제 내려오면서 그, 그 고조 무라사키 수영장 있지?
어.
국고 행고 가스토 쇼명 <laughs> 요이가 와서 막 교식키 무라사키지 하려고 지금 보라, 보라색 유니까지 들고 있었는데 이 새끼가 죽어서 그 템이 아래로 떨어졌다고.
아, 아, 그래서 그게 저걸 터뜨렸어?
아, 나 심지어 지금 아래 갇혔거든. 와서 티엔티 좀 터트려봐. 나 지금 서버 나가있어. 그래서
예?
야! 이씨. 내가 일곱 시간 잠수 탔다고 미친놈아.
아니, 아, 일곱 시간 잡고 저거를 한 거였어?
아, 진짜 이 새끼. 아, 와. 알았어, 너, 너 최고야. 아, 그래서 어제 그 슬라임도 그 니밥이었거든 사실.
아, 밑밥이었어?
그 내가, 내가 어제부터 빌드업 시작한 건데.
어쩐지 멀리 만들었더라.
그래서 빨리 그 엔더하우스 팀 좀 터트려봐.
너 어떻게 가, 근데?
잘 와봐, 나 뒤져.
어, 또, 어떻게 가? 너 근데 이미 터졌어.
안 터졌어. 나 죽었어?
너, 이, 너 폭파당, 폭파당했습니다라고 그거 떴어.
진짜야?
어, 떴어.
진짜야?
어, 진짜야.
구라 아니고?
아, 진짜야. 내가 화면 켜줄까?
안 해? 딴 거 하자.
딴 거 하자.
아니야, 이거 해야 돼. 나, 나, 나 일단 백육십, 백육십 레벨 잃었고.
근데 이거는 인과응보 아니냐, 솔직히? 이게 <laughs> 네가 네가 나한테 뭐라 할 게 아니지 않아?
어.
이거는 인과 이거 이거는 솔직히 <laughs> 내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.
드레스! 드레스, 야. 나 그, 그, 어, 개빡치네, 갑자기, 야. 개새끼야, 맞짱 까자.
아,
아, 오늘, 오늘 내 세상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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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살아있어! 절대 살아있어!
아 그래? 철수 살아 있어?